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 일단 저희 씨지브이 일삼일팔 여러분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네, 씨지브이 일삼일팔 클럽 회원 여러분께 멤버분들별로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지효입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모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아, 봤군.
안녕하세요.
아, 봤군. 아, 봤군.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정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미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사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이번에 새로 트와이스 포스터 레인 원 티티라는 노래가 새로 나왔는데요. 그 리더 지효 씨께서 간단하게 앨범과 노래 소개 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저희 앨범 소개 담당인 나연 언니가 한번 네, 앨범 소개. 아, 네, 저희 이번 미니 삼 집 트와이스 코스터 레인 원은요, 어, 트와이스와 함께 롤러코스터를 타듯 재밌고 짜릿한 시간을 보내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저희 타이틀곡인 티티는 어, 처음 사랑에 빠진 소녀의 마음을 경쾌하고 재밌게 표현한 트와이스만의 컬러팝 댄스곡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